안녕하세요. 마성의차트입니다. 네. 오늘 11월 30일 매매도 정말 수고하셨고요. 정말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제가 영상을 요즘에 강의 때문에 바빠서 제가 영상을 못 올려드려서 너무 안타까운데 한번 이 자리를 한번 보시죠. 제가 전 영상에서 여기서 부딪히고 밀리면 요 자리를 깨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요 자리를 깨면 네, 계속 하락장으로 밀려버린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다음날 요렇게 단봉을 만들었어요. 단봉을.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면 우리가 전에 코로나 때 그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바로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 앞으로 2020년 2월 부근인데요. 여기 한번 보시죠. 요날. 이날도 밀리다가 네, 가장 지켜줘야 될 자리예요. 여기 확대를 좀 해보면 요 자리입니다. 지켜줬다가 올려준 자리인데 요 자리, 요날 네, 다들 진정이 되는 줄 알았어요. 위로. 네, 근데 다음날 음봉으로 밀고 그 다음부터 계속 엄청난 하락장이 나왔죠. 네, 요게 정말 속임수 단봉인데 이게 언제 나왔어요? 네, 어제 나왔다는 겁니다. 어제. 그래서 제가 분명히 이 자리를 깨면 네, 밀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 단봉이 이 자리를 깨준 겁니다. 그래서 갭 상승해서 시작했지만 순식간에 밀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관련된 코로나 개별주, 그리고 특별히 지금 특화되어 있는 정책이나 네, 대선 정책이나 메타버스, 그다음에 반도체 이런 쪽으로 돈이 들어오는 개별주에서 단타를 취해야지, 이런 하락장에서는 정말 스윙이나 중기는 정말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자리가 나온 종목에 대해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예, 먼저 서전기전입니다. 서전기전. 예, 제가 앞에 영상에서 승률 96.9%라는 종목의 자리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상승을 하고 나서 조정을 받고 돈을 써서 다시 올린 자리라고 했거든요. 이 조정을 받은 요 자리의 중심값, 요 자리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번 보시면, 자, 이 서전기전이 이런 종목입니다. 여기서 그동안의 매집을 마치고 상승을 시킨 다음에 지금 이 부분 보이시나요? 이 부분. 네. 이 부분에서 지금 매집을 정확하게 하죠. 네. 저 윗꼬리 부분까지 어떻게 해요? 돈을 써서 뚫어준 자리, 이 박스권의 중단선 부분, 여기를 밀려버렸는데 오늘 단일가에서 네, 저는 매매하지 못했습니다만 네, 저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이 매매를 즐겨하진 않습니다. 워낙 매매할 게 없으면 과거에 이렇게 돈 들어오고 많이 눌린 종목들을 보면서 이런 자리에서 좀 수익을 보곤 하는데, 네, 단일가 이게 많이 꽤 올랐죠. 네, 단일가에서 지금 보면은 6.46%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 종목은 내일 접근하시더라도 네, 많이 오르면 요 121선 부근, 11,000원 부근, 네, 적게 오르면 네, 9,100원 부근까지 네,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그냥 매매하다가 이제 눌렸다고 버리지 마시고요. 이런 자리에서는 분명히 96.9% 반등을 줍니다. 기술적 반등을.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네, 여러분들이 좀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고 꼭 찾아서 매매하셔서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종목은 네, 랩지노믹스인데요. 랩지노믹스. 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지금 종목이 지금 이 36,000원을 중심으로 어떤 모습을 갖고 있어요? 36,000원 모습으로. 네, 여기입니다. 예. 돈 써서 뚫어줬다가 눌린 자리예요. 여기를 계속 어떻게 하죠? 네, 터치를 하죠. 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유심히 봐야 되는데 지금 계속 이 36,000원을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카페 장중시장방에 들어가시면 제가 이제 매수매도 buy sell 그걸 드린 그 자리가 있는데 바로 요 자리들이에요. 요 자리들. 네, 요 자리들입니다. 여기서 사서 네, 이런 부분에서 팔고 안전하게 네, 개파락한 이 중심 자리죠. 중심 자리. 요 자리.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올라와 줄 때 네, 제가 요 부분에서 사서 네, buy sell 그 매매 일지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근처에서 팔았던 네, 그래서 여기 두 번 매매를 했는데 이 36,000원이라는 이 자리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면 어떻게 해요? 단타에 분명한 네, 도움이 됩니다. 네, 전체적인 지금 박스는 이제까지 제 강의를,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왜 이렇게 매매를 하는지, 자, 요만큼의 똑같이 박스도 그려볼까요? 요렇게요. 네, 지금 그래서 내일 네, 이제 여기서 위로 쳐줄 가능성이 더 높겠죠. 네, 그래서 참고하셔서 세력이 매집하는 정확히 컨트롤하는 이 가격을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같은 맥락으로 오늘 제일 핫했던 플레이위드라는 종목이 있죠. 플레이위드. 네, 이 종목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전에 랩지노믹스처럼 여러분들이 이 12,700원이라는 가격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특징이 있습니다. 이 12,700원이라는 이 자리를 기준으로 어떻게 해요? 계속 네, 한번 밀린 이후에 돌파했다 밀린 이후에 계속 부딪혀요. 올리면 내리고 올리면 내리고. 네, 이 가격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오늘 여기를 돌파를 했죠. 네, 돌파를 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한테는 가장 네, 수익을 얻기 쉬운 자리였어요. 지수는 하락하는데 지수를 이기고 말도 안 되는 상승을 일으키죠. 분봉으로 가보시면 분봉으로, 네, 여기입니다. 12,700원을 제가 표시를 했어요. 네, 12,700원을 돌파를 해주니까 어떻게 돼요? 쫙 상승을 하죠. 어디까지요? 14,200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1,500원 위에요. 네, 박스권을 여러분들 설정할 줄 아셔야 되는데요. 네, 지금 이 자리에서, 네, 엄밀히 말하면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앞에서 이렇게 11,500원이 밀린 이후로 어떻게 해요? 똑같은 데서 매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매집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집을 마치고 올려놨죠. 그래 놓고선 어떻게 해요? 이 똑같은 박스권 여기를 상단을 돌파를 하면서 12,700원을 돌파를 하면서, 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승을 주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매매법을 아신다면, 네, 여기서 사서 분명히 목표가까지 안전하게, 네, 수익을 낼 수 있는 10% 구간, 최소 10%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나왔어요. 이 위로 보시면 얼마겠어요? 14,000, 12,700원, 네, 그럼 15,700원이겠죠? 네, 15,700원. 네. 상한가 가격이 15,700원이 안 되니까 당연히 상한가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걸 참고로 일봉을 좀 더 보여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이 정말 세력 컨트롤하는 이 가격을 찾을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럼 당연히 <clears throat> 네, 이 앞부분을 보시면, 이 앞부분을 보시면요. 여기 이 앞부분을 보시면 지지받고 몰리는 자리가 얼마겠어요? 그러면 12,700원에서 네, 여기는 6,700원이 되겠죠? 6,700원. 자, 이 6,700원이라는 자리를 보시면, 네, 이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네, 6,700원이라는 자리를 보시면 요런, 네, 모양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네, 지켜주다가, 네, 지켜주다가 밀리고, 그 다음에 돌파하더라도 계속 못 넘어요. 그죠? 요 자리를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자리를 어떻게 해요? 여기서 돌파를 해주면서 점상으로 올라갑니다. 이 부분에서. 네, 똑같아요. 변하지 않아요. 여기서 마찬가지죠. 네, 6,700원 밑으로 밀렸다가 다시 올라왔을 때, 네, 이럴 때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네, 기준이 되는 것이고, 네, 근거가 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12,700원을 돈 써서 돌파를 해줘요. 그럼 여러분들은 분명히 여기서 들어가셨어야 됩니다. 네, 분명히. 네. 제가 지금 강의 일로 지금 바빠서 제가 분명히 카페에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제 오늘 분명히 매매를 쉴 거라고. 근데 이제 종가 베팅 해준 종목 같은 거는 팔고 저도 수익을 봐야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왔다 갔다 하는데 운전하다가 <laughs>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자리가 보이는데 어떻게 매매를 안 해요. 그래서 차에서 운전하면서 <laughs> 매매를 두 번 다 했는데 이런 것들을 분명히 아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을 분명히 챙기실 수 있는, 네, 이 자리가 분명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라는 걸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다면 분명히 이런 자리에서 수익을 내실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정말 수고하셨고요. 이 스윙이든 단타든 아니면 이 모든 것들의 기준이 되는 여러분들이 이 가격, 기준 가격, 세력이 진짜 매집하는 컨트롤하는 이 가격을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 박스의 근원이 되는, 세력들이 매집하는 그 박스의 근원이 되는 그 가격들입니다. 이 가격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어떻게 해요? 올라갈 때 수익 내고 내려갈 때 얼른 팔고, 네, 또 눌림 자리에서 정확하게, 네, 모아갈 수도 있는 수익 매매도 할 수 있고요. 단타도 할 수 있고 중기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항상 제가 제 유튜브에 정말 많은 것을 오픈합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죠. 제 영상이 어렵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네, 네이버 카페에 마성의 차트 카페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미리 먼저 이 주식의 이 정말 근본적인 정확한 이 매매법을 미리 공부하시고 같이 토론하고 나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과 함께 고민하시고 꼭 이 매매법을, 네, 원리에 입각한, 예, 이 원리 매매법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익히셔서 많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성의 차트였습니다.